사백 개 특집의 초특급 게스트 전회장님입니다.
어, 되게 연예인 같다 진짜. 네.
반갑습니다.
일단 기본적으로 섭생을 바꾸자.
아우.
탄수화물도 정말 많이 줄였어요. 아, 음, 음,
아우, 아우,
서서 다 먹었어.
음.
아이고야.
아, 진짜 최고다, 최고.
야, 뭔가 나오는 것도 느낌 있다. 여기 북촌은.
진짜 느낌 있네.
아, 근데 스타일도 좀 변한 것 같아.
아, 그래요?
어, 좀 깔끔해졌어.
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나.
웬만한 가수보다도 노래를 더 부르셔.
단단단단단단.
진짜 노래 참 좋아하셔 진짜.
하, 형 비가 와도 좋다.
아, 동네 분위기 좋다.
와, 여기 되게 좋다 동네도.
동네 사람 다 된 것 같아. 여기가 익숙해질 줄이야. 하, 좋다.
오, 슬로우도 걸었어.
고속을 건다고?
저는 이제 한 달 살면서 자주 걸어 다녔거든요, 거기를. 걷자라고 생각해서 그 장기 주차를 일부러 숙소에서 좀 먼 데로 잡았어요. 아... 길도 건너야 되는. 옛날에 차만 타고 다닐 때는 못 갔던 곳이고 못 갔을 곳이잖아요. 근데 걸으니까 어디든 들어갈 수가 있어요. 독특한 컨셉의 어떤 카페 이런 데도 그냥 막 들어가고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냥 나오고. 요즘 걷는 재미에 좀 빠진 것 같아요. 좋다.
그런 데는 차 있으면 못 가요.
맞아.
있는지도 몰라요.
아유, 여기도 오늘 한산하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여기 기한이 좋아할 것 같아.
뭔데?
문방구?
와, 오늘 사람 없네.
장난감들.
아, 피규어.
진짜 조그매. 너무 좋아. 천국이야.
아이고, 저 피규어 봐.
좋다 저기.
아, 나 닮았다고 했던 버즈구나.
버즈다.
버즈구나.
버즈.
나 닮았다고 했던. 어, 눈 돌아가는데? 뭘 사야 되지?
그 형님이 또 은근히 이런 거 사는 거 좋아하셨거든요.
음, 이런 거 좋아하지. 아, 야, 버즈 진짜 많구나. 와, 이거 뭐야?
토이스토리 되게 많다 저기.
여기 사장님이 버즈에 꽂혀 있어요.
아, 버즈에 꽂혀 계시구나.
버즈 좋아하시죠? 네. 버즈 왜 좋아하세요?
저, 저, 저도 버즈 닮았다는 얘기 좀 많이 들어가지고.
다. <laughs>
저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.
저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나고? 살짝 마스크 좀 내려보실래요? 사실 이게 마스크 가려가지고 눈만 보면 잘 몰라, 우리가.
눈만 봐서 모르겠는데. 어,
아, 전현무네.
네, 전현무상이네요.
가렸을 때는 아닌 줄 알았는데.
예, 예.
전현무 에스티.
전현무.
가리면은
그러면 나 저기 집이 이제 새로 이사를 해가지고 좀 꾸며놓으려고 좀 추천 좀 해주세요.
아, 진짜요? 아, 아.
이, 이왕이면 뭐 우리 둘 닮은 버즈로.
버즈로.
네.
근데 이제 피규어류로 그 영화에 나오는 그 사이즈랑 똑같이 만들어진.
그럼 요거 두 개 사야겠다. 요거랑 요 놈을 할게요. 그럼 두 개 일단 하고 이따가 무거우니까 이따 갈 때 픽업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야, 동네라서 또 이런 게 되네.
네, 이따 다섯 시 넘어서 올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멋지다, 멋져. 덕업일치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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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여기 여길 지나가면 늘 장사를 안 하시고 맨날 술만 드시고 계시더라고요. 그죠?
진짜 술만 먹고 있어.
아, 아, 주, 주인분께서.
여기 뭐 하는데요?
네, 여기 여기 카페.
아니 너무 재밌게 사시는 것 같아서. 아, 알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 예. 아이고, 드디어 안면을 텄네. 재밌게들 사신다. 어허, 브레이크 타임 아닌가 저기? 어, 지금도 하는구나, 안 쉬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
어, 단골집이네.
아, 되게 반갑게 인사하신다.
오랜만에 뵙네요. 안 믿으시겠지만 샐러드를 좀 자주 먹어요, 제가. 일단 북촌에 가자마자 샐러드 집이 딱 있더라고요. 그때도 이제 다 가리고 이렇게 갔는데 어머 선배님 그러더라고요, 누가.
어? 선배님?
중학교 후배라는 거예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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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너무 반갑잖아요. 그 목동에서 만난 것도 아니고. 떠날 때가 돼가지고 인사하려고 왔어요. 왔어요. 아니고, 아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제 그 중학교 동창.
맞아요. 초등학교도.
초등학교도?
네, 맞아요.
올게요, 올게요. 신목, 영도, 화이팅!
파이팅! 안녕히 가세요.
여기 북촌 인싸시네, 진짜 형.
어.
저, 거, 저 거리에선 인싸예요.
아.
근데
거의 뭐 통장님처럼 동네를 지금. 어, 진짜.
젊어 보이고 싶어하는 통장님.
아, 비가 오니까 진짜 운치가 있다.
어머, 아까 그 후배들.
치즈케이크 아까
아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계산해야지.
아니 아니 아니야.
에? 아니야, 아니야.
아이고.
아, 계산해야지, 이거를.
아유, 돈 잘 버는데, 현무 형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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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다음에 다음에.
아유, 계산해야지.
아예.
이거 뭔데, 내가 좋아하는.
치즈케이크. 바스크
아, 치즈케이크.
아, 맛있겠다.
나 그 샌드위치 좋아하는데. 고마워, 고마워. 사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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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좋지, 좋지. 안녕하세요. 언니도 그러면 중학교? 아, 아유, 반갑습니다. 예, 목동 친구들 다 만나네요, 여기서.
저런 인연들을 만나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
다음에 또 올게, 놀러 올게. 화이팅!
아파트 살면은 저렇게 못 만나죠.
안녕, 고마워, 잘 먹을게.
못 만나.
응.
아, 고맙습니다, 고맙습니다.
사람을 만날 수가 없어.
고마워, 고마워, 고마워. 다음에 또 올게, 놀러 올게. 화이팅! 안녕, 고마워, 잘 먹을게.
You need to pick me up.
어, 슬로우 걸어주시네.
아유, 옛날에 한창 할 때 한 번도 안 걸어주더니.
보석을 걸죠, 형한테?
야, 이거, 이거 비까지 내리고.
맞네.
와, 아유.
와,
참 아기자기한 거 많어.
약간 느낌이 이제 그 김영철의 동네 한 바퀴 느낌이잖아요.
와, 대박. 아, 여기 날씨 좋으면은 진짜 그게 너무 좋은데.
재밌는 데가 너무 많아요.
안녕하세요. 문 닫았을 때 왔었는데 문이 열려 있구나.
아, 전시하세요.
여기 앉아서 막 도시락 먹고 그랬거든요. 어, 여기 이렇게 열려 있구나.
굳이 말 안 걸어도 되는데 말 한 번씩 걸고 가시네요.
감사합니다.
말을 걸게 돼.
또 이제
무지개연입니다. <laughs> 오늘 손님이 많이 없나?
또 어디 갔더라?
어, 뭐야?
왜?
개인 사정으로 쉽니다?
어?
아, 여, 아 여기.
어?
아, 맛있었겠다.
뭐 계시네?
여기 진짜 맛있어.
어, 아니야. 어, 뭐야? 개인 사정으로 쉰다고 써 있는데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여기 웬일로 이렇게 손님이 없나 했더니만 오늘 쉬시네.
네. 예, 제가 오늘 정기검진으로 해가지고 오늘 쉬어요.
아니, 어디 검진 받고 바로 이렇게 또 만두를 빚으세요? 이게 내일 거 준비하는 거예요?
네. 어, 제가 조금 재료가 좀 남았는데 좀 빚어서 예, 좀 쪄드릴까요?
네. 네.
네, 어떨까요?
어, 아, 찌는 거를 말고 생만두를 그냥 주시면 집에서 그냥 쪄 먹을게요.
예. 생만두.
집에서 찔 수 있죠?
아, 너무 좋다.
어, 그럼요.
아, 그게 웬일인가 했어. 소, 웬일로 손님이 없나. 맨날 줄 서 있어가지고 그냥. 그때 그, 그 말씀해 주셔가지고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몰라요.
무슨 말씀?
그때도 만석이었어요. 사골 만두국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막 먹, 허겁지겁 먹고 있는데 주방 쪽에서 무디 그러시더라고요. 너무 놀랐어요. 무디란, 무디란 말을 몇 년 만에 듣는 거예요, 도대체. 그러다가 이제 말씀 여쭤보니까 아침에 문자를 보냈는데 읽어 드렸다고 하더라고요, 제가.
주셨구나.
뭐지? 그 문자 보냈다고 그러셨나?
예, 예, 예.
저한테? 그죠?
제가 음, 만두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북촌에 오시면 한번 들리시라고 제가 문자를 보냈는데 정말 그걸 읽어주셨어요.
예, 네, 내가 그 말을 했던 게 기억이 나요. 아, 어, 대체 어딘지를 알아요. 제가 갈 거 아닙니까? 라고 했대.
네, 맞아요. 그렇게 얘기하셨어요.
아니, 그, 그, 이게 기억나요.
네네. 그래서 제가 막 이제 이렇게 만두를 빚으면서 막 웃으면서
아니 그럼 만두 드시러 오세요 했던 분 가게를 우연찮게 간 거야? 아니면 알아보고 간 거야?
응. 북촌, 아니 북촌 살면서 우연히 제가 먹고 있는데 말씀 먼저 하신 거예요.
와, 신기하다.
확실히 세, 세, 세상이 좁은 것도 있는데 이 형님도 이제 좀 이제 살아오신 그 인생이 길다 보니까
음.
음.
이렇게 다 뭔가 엮이는구나 되게.
그런 말은 보통 칠십 정도 돼요.
네. 아니 근데 뭔가 너무 신기하다.
아니,
그 여기에 라디오를 켜놓으셨던 거예요, 그때?
네네.
여기서?
네네.
진짜 빨리 출근하셨던 거다, 그죠? 이 그게 일곱 시 한 십 분쯤에 했던 코너인데.
네. 네, 제가 이제 항상 재료를 준비하면서 이제 이제 무디 방송을 항상 들었거든요.
무디 오랜만에.
<laughs> 항상 이제 듣고 이제 그랬는데
거의 매일 들으셨겠네, 그럼 매일 나오시니까.
제가 첫 방송부터 끝 방송까지 늦잠 늦잠 주무시고, 예, 지각한 거, 자전거 타고 출근하신 거 <laughs> 다 알죠.
다 기억하시네.
갑자기 잊었던 지각 얘기가 또 어. 제가 방송 활동하면서 유일하게 팬덤이 있었던 이 년 반이에요. 진짜 그런 댓글도 있었다니까. 전현무는 싫은데 무디는 좋다. <laughs> 알아요, 꼭. 아니, 근데 뭐 다 감사하죠.
어. 그럼요.
음.
근데 저는 그게 되게 지금도 안 잊혀져요.
어느 거요?
하시면서 어, 어머님이 현무 저 무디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그때 막
네. 맞아요.
아.
그 마지막 날이었잖아요.
그러시면서 우시는데, 예, 저 그때 저도 같이 좀 울었어요.
맞아, 맞아. 기억난다.
<laughs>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나가지고
무디 지난 이 년 오 개월 동안 나의 아침을 함께해줬던 무디를 보내려니 정말 아쉽습니다. 고마웠어요. 어머니한테 문자가 왔네요. 음... <clears throat> 무심한 아들을 유일하게 만나는 시간이 이 시간이었답니다.
아이고.
저거에 터졌어요. 저 두 개에.
아이고.
바쁘다고, 바쁘다는 핑계로 저희 어머니한테 참 무심했거든요.
저걸 들으신 거예요.
아유.
그거 읽다가 예, 깜짝 놀라서 갑자기 저가 막 울음이 쏟아져 나와가지고
읽어주시면서, 예.
어머님도 놀라셨겠다.
그게 좀 안 잊혀져요 아직도.
너무 많이 울어가지고.
<laughs>
항상 그 마음으로 방송해야 되는데 자꾸 잊습니다, 제가. 부족해가지고. 알겠습니다. 이게 사람 인연이라는 게 알 수가 없는 거예요, 그죠?
네.
세상에. 문자 보내주신 분을 만났네. 제가 저번에 이건 해드렸죠, 사인?
네네, 사인 받았어요.
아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네.
안 걸어놓으셔가지고 버리셨나 하고.
아니, 근데 그렇다. 사인해주고 나면은 꼭 그 가게 다시 가면 좀 보게 돼.
헐지, 헐지. 어.
내 거 분명히 받았는데 어디 있지?
맞아, 맞아.
연예인 사인 말하면 좀 좋은 자리에 해놨나 보게 되죠.
예, 어.
저는 그냥 이렇게 보관하는 스타일이라서 제가 그냥 소리 없이 뒤에서 제가 응원해요.
아유, 그게 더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
다음에 또 먹으러 올게요.
소리 없이 응원하겠다.
감사합니다.
저런 분들 때문에 힘 받아서 일하는 거죠, 진짜.
예.
그렇죠.
맞아, 맞아.
예. 여러분들.
아이고, 운이 좋았나.
소나기가 내려온다. 내 머리 위로 갑자기 말도 없이
아니, 나는 전 회장님 그냥 이 집 계속 살았으면
젖어버리겠네.
야, 진짜.
좋겠다.
아, 저 알찬 하루네, 알찬 하루. 아, 배고파. 어, 새끼 아직 안 나갔다. 아, 새끼는 내가 키워야 되나 봐. 아우, 배고파. 아우, 배고프지만 스프는 또 먹기 싫고.
그렇지.
세 끼만 저거 드신 줄 알고.
아유.
오케이.
와.
만두다. 만두.
만두 제가 몇 개 먹는 건지 보세요. 제가 변했습니다.
아우.
다섯 개, 다섯 개.
딱이야, 딱.
다섯 개 끝이야?
딱이야, 딱.
다섯 개로 풀
이게 약간 좀 덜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.
아, 아, 소식하려고?
마음 같아서 한 이십 개 먹고
다섯 개가 딱 좋아.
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아, 나 왜 저랬었다. 맞아, 맞아.
저거 진짜 옛날이다.
그냥 넣으면 돼.
음.
그 만두국.
전자레인지 안 쓰시고 이제 찜기 쓰시네.
아, 배고파. 아, 배고파. 아우, 야, 그새 배가 꺼졌네.
이건 뭐야?
쿠키도 저거 되게 건강한 쿠키예요. 그 거리에 있는 그 할머님이 하시는. 음. 음. 음.
아, 그치.
너무 맛있어.
많이 드시네요.
저 건강 쿠키입니다.
아.
강조하시네, 건강을.
음. 아우, 언제 쪄져? 아, 배고파. 어우.
이러면 그냥 아침을 든든하게 챙겨 드시고.
그러니까.
굳이, 굳이 해독 스프를 굳이.
내가 봤을 때 중간에 라면 끓일 것 같은데.
와, 이거 뭐야?
어, 이거 찐이다.
저 진짜 맛있는데.
미쳤어, 미쳤어.
음, 디저트로. 치즈케이크.
해독을 굳이.
아침에 두 그릇 먹게 해독 주스.
아, 아우, 언제 쪄져? 아,
아이고 세상에나.
너무 안 쪄져.
일단 끓여야 되는 거 아니야?
된 건가? 된 거 아닌가?
만두 만두 만두
응, 됐어.
어, 익었어요?
미쳤어, 미쳤어.
아,
이 만두 미쳤어.
아, 음.
아 맛있겠다.
진짜 맛있다, 이거. 아, 뭔데 이게 맛있지?
지금 보니까 기계적으로 얘기했네.
아,
아, 아.
미쳤어.
이게 진짜네.
부추랑 배추가 미쳤어.
아우.
미쳤어, 그냥.
너무 부드러워. 진짜 미쳤어. 아, 이번에 한 판 더 먹었어야 되는데. 아, 미쳤어. 일단 기본적으로 섭생을 바꾸자. 탄수화물도 정말 많이 줄였어.
아, 음, 음,
아우. 아우.
서서 다 먹었어.
음.
아이고야.
아, 진짜 최고다, 최고. 아, 미치겠다, 미치겠어. 일단 기본적으로 섭생을 바꾸자. 탄수화물도 정말 많이 줄였어요.
아이고.
음.
아이고.
아이고. 아, 미쳤다니까.
맛있죠?
아니 그 이제 좀 형 같다 이렇게 하니까.
김치가 그냥 덩어리째. 와. 아, 후추를 많이 뿌렸나 보다.
아이고, 맛있겠다.
아, 마지막
아, 나 사러 가야겠다. 안 되겠다.
아, 마지막 고기만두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.
으아.
음. 일단 기본적으로
한 이십 번 나오지 않았어, 이거?
조상이 얘기한 것처럼 계속 나오네.
원래 만두를 열 개 이상 먹어요. 저는 만두 다섯 개로 끝날 사람이 아니죠. 만두 귀신이에요. 그리고 다 먹지도 않았어요. 반도 안 먹었어요. 근데 다섯 개로 끝났다는 건 기적이에요.
이건 기적이다.
이게 기적이야. 이거 기적이야.
음.
그렇지.
아, 마지막 한 입.
저 부추 봐, 살아있는 거. 아.
아, 어떻게 끝났어.
내일 아침에 또 빼면 되니까.
응. 계속 이제 똔똔이로 가고 있네. <laughs>
졌어.
이제 또 저 치즈케이크 남았네요.
아, 최고다.
아, 아쉬워. 너무 맛있는데? 인간적으로? 이거 어떡하지?
저, 저 아쉽죠. 저 좀, 저 아쉬워.
너무 아쉬워. 이제 열렸거든.
너무 아쉽지.
그렇죠. 예.
어, 이제 열렸는데.
아, 진짜. 디저트 타임? 디저트 배는 딴 배죠.
아우, 너무 맛있지, 저거.
음.
아유.
빨리 만두 생각 안 나게 해야지. 오. 아. 음. 잘하네, 잘해.